중국에서 로봇 환경미화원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쓰레기도 무거운 짐도 거뜬히 나르는 로봇개를 함께 만나보시죠. 네 발이 달린 사족 보행 로봇이 중국의 명산 중 하나인 태산을 누비고 있는데요. 마치 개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최근 이 로봇개가 산지 정화 작업을 돕기 위해 태산에 시험 투입됐는데요. 로봇개는 버려진 쓰레기들과 무거운 짐들을 싣고 거뜬히 이동했습니다.
负重前行，爬山下山，它能够取代人人干不了的事。
무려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의 짐을 싣고 험난한 경사나 미끄러운 곳도 안정적으로 오르내릴 수 있는데요. 태산 측은 로봇개의 효능이 뛰어나다며 단점들을 일부 보완한 뒤 본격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장애를 극복하고 누구나 하기 힘든 도전에 나선 사람이 있는데요. 독일의 한 시각장애인 서퍼의 아름다운 도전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거친 물살을 가르며 파도를 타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바로 독일의 시각장애인 서퍼 벤 노이만입니다. 올해로 열아홉 살인 벤은 파도에 대한 사랑으로 열세 살부터 서핑에 도전했는데요. 앞은 보이지 않지만 소리와 다른 감각에 의지해 파도풀에서 서핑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Also ist Surfen für mich auch eine, eine Therapie. Ähm, das Aktivsein, ähm, die Möglichkeit, etwas für mich zu erreichen, Sport zu machen, zu sehen, was ich da auch alles schaffen kann, ähm, gibt mir auch Selbstvertrauen.
최근 세계 장애인 서핑 선수권 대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했고 오는 십일월에도 또 다른 서핑 선수권 대회에 도전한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이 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핫이슈였습니다.